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청 소상공인 정책과장 김일호입니다. 아, 금년도에 개최하는 전국 소기업 소상공인 전국대회는 아, 소상공업의 진흥과 발전에 기여한 아, 우수 소상공인과 유공자를 발굴 포상하여 경영혁신 의욕을 고취하고 성과를 확산하는 한편 이백칠십만 소상공인들의 사기를 진작하고 소상공인 유관 업종 단체의 적극적 참여를 통해서 화합과 발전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서 개최합니다. 신청 절차는 추천기관의 추천에 의해서 신청할 수 있는데, 추천기관은 십육 개 시도 자치단체, 십일 개 지방 중소기업청, 그리고 오십칠 개 소상공인 지원센터, 또 사단법인 한국소기업 소상공인연합회, 아울러 어, 소상, 사단법인 전국 소상공인 단체연합회를 통해서 신청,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금년에 육 회째 개최되는 전국 소기업 소상공인 전국대회는 시상식 위주의 행사를 탈피해서, 어, 업종별 단체의 대표 행사, 그리고 창업 상담 부스 운영 등을 병행해서 일반 국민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어, 소상공인의 페스티벌 형, 어, 형식으로 개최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